67페이지 그림 보니까 그림 이쁘잖아요. 그죠? 그러죠? 자, 그러면 요것도 사실 내가 애니메이션 걸어가지고 이쁘게 탁탁탁 만들어서 수업을 했는데, 자, 요거 일단 내가 설명을 할게요. 우리 주택법은 주택조합 종류 몇 가지? 자, 요거 정리하셔야 돼요. 지역, 직장, 리모델. 여기서 차이점. 이 두 놈은 내 집을 뭐 하려고? 막 꼭 신경 써야 돼요. 얘는 뭐 하려고? 리모델링 하려고 만드는 거야. 그러면 같은 지역에 거주하는 사람이, 같은 직장 다니는 사람이 내 집 마련하려고 조합을 만드는 거예요. 가입하는 거예요. 그러면 이 두 놈은 조합 만들어지면 조합원을 위한 집을 지어야 돼, 안 지어야 돼? 지어야지. 그러면 얘는 조합원 되려면 내 집을 마련하는 거잖아요. 집이 있어야 돼, 없는 사람이어야 돼? 없어야 되지. 무주택자여야지. 그런데 무주택자만 가입케 하니까 또 활성화가 안 되니까 85 이하 한 채는 가져도 좋다. 여기서 학생들이 헷갈리더라고. 재개발, 재건축하고 얘하고 헷갈려버려. 우리 아파트 단지에 재건축한다는 것은 내 살던 아파트를 내가 이사를 가고 건설회사가 기존 아파트 뚫 깨고 새 집을 그 자리에 짓는 거고, 지역주택 조합원이 된다? 내가 집이 하나 있다? 온수동에 집이 아파트 하나 있어. 그리고 내가 부천에 지역조합원 가입한다는 것은 온수동에 집을 제공하는 게 아니잖아요. 그 부천에 있는 지역주택조합원 가입하는 것은 거기서 집을 하나 지어서 내 집을 하나 더 마련하는 거예요. 그럼 이 사람은 2주택 돼버린다니까? 재건축 재개발은 2주택이 아니지. 애초에 살던 집을 두드려 깨고 그 자리에 새 아파트로 돌려받는 거니까 정확하게 하면 같은 평형 아파트 짓는 거거든요. 면적 늘어나면 부담금 낼 거고 줄여두면 청산 받을 거고. 그러니까 지역 직장은 집이 하나 더 있어도 좋은데 그걸 제공하는 게 아니라고. 그건 있고 집을 하나 더 생긴다 이 말이야. 그러면 현실적으로 수도권에서는 2주택이면 중과세가 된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이 두 놈은 가입할 때 집 있는 사람 85 이하 한 채 있는 사람은 가입할까 안 할까? 안 한다. 그러니까 얘는 주로 무주택자 가입해요. 그러면 얘를, 그래서 오늘 또 제가 차 타고 쭉 오다 보니까 양천구청장은 일 잘한다. 난 그런 생각 드는 게 현수막이 보이더라고. 아, 동작구에도 있더라고. 지역주택 가입을 할 때 신중하게 확인하시고 가입하시라. 하도 사고가 나니까. 그럼 내가 지역주택 조합원으로 가입한다. 그러면 그 조합원이 한 400명 되면 400명이서 돈을 내서 그 안에 땅을 사가지고 건설회사 선정을 해서 집 지어달라고 하는 거예요. 스스로 집을 짓는 거예요. 그러면 그 안에 땅 가진 사람은 평당 가치 평가해가지고 네가 12평 가지고 있다고? 그러면 전용면 몇 평짜리 주니까 차액 하나 몇 평에서 돈을 주고, 너는 그 안에 땅이 없는 사람 들었네? 그러면 저 예를 들어 26평짜리다. 그거 5억에 분양할 거다. 너 5억 내란 얘기예요, 내가.
그 조합원이 돈 다 내야 된다니까. 저렴하게 시세보다 뭐 15% 싸게 내 집 마련하는 거는 맞아요. 왜? 주로 건설회사가 땅을 사서 아파트 지역 분양할 때는 건설회사가 수수료가 한 15% 들어가거든요. 그러니까 지역조합을 만든다는 것은 조합원들이 자기들이 땅 사서 자기들이 시공사 선정 아파트를 지어서 납품을 받는 거라고. 그러니까 중간중간에 얼마나 사고가 나겠냐. 그래서 여러분들이 얘는 넘어가지만 제가 이걸 어떤 그림으로 그렸냐면 이걸 딱 보면 확실하게 그 시기를 알 수가 있어요. 자, 주택조합은 지금 종류가 좀 전에 보세요. 몇 가지? 지역, 그 다음 직장, 얘는 내 집을 뭐 하려고? 마련. 그래서 조합을 만들 때 얘는 80% 플러스 80%의 사용권, 지주도장, 15% 매입, 소유권 취득 815. 집을 지어야 되니까 땅을 확보하라는 얘기고. 자, 얘는 리모델링. 자, 그러면 얘들은 조합을 설립을 할 때에 자, 시군구청장 찾아가서 설립에 인가를 받아요. 자, 신고하는 경우 있어 없어요? 신고. 이거 중요하다고 그랬지. 아니, 국민주택 공급받기 위한 직장주택조합 설립할 때는 신고하는 거예요. 자, 이 그림을 잡아놔야 되는 게 이 두 놈은 조합 설립 인가 받고 2년 내 조합원을 위한 집을 짓게 해달라라고 하는 사업계획 승인을 신청해야 돼요. 몇 년 내? 2년 내 조합원을 위한 집을 짓게 사업계획 승인 신청해야 돼요. 그런데 리모델링 주택조합은 조합 설립 인가 받고 2년 내는 똑같은데 리모델링은 조합원을 위한 집을 지어요, 안 지어요? 안 짓지. 그러니까 2년 내 리모델링하게 허가를 해주세요라고 신청하는 거예요. 자, 몇 년 내? 자, 그러니까 봐봐봐요. 지역 직장 조합을 만들어서 가입하는 이유는 내 집을 마련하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내 집을 마련하는 집을 짓는다는 얘기예요. 그러니까 조합 설립인가 받고 몇 년 내 이게 뭘 신청하라고? 이런 표현을 연습해야 되는 거예요. 사업계획 승인을 신청하라는 거예요. 자, 얘는 리모델링 조합 설립인가 받고 몇 년 내? 2년 내에 뭘 신청하고? 리모델링 허가 신청하는 거예요. 리모델링 허가. 자, 그런데 자, 지역이나 직장이다라고 치고 500세대 짓겠다고 사업계획 승인 신청을 해요? 그러면 이제 60일 내 승인 여부 통보하고 몇 년 내 공사 착수해야 돼? 5년, 5년. 연장 몇 년? 1년. 사업계획 승인 떨어지면 내가 이거 그림 있었잖아요, 그림. 그래서 그거 쿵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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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쿵딱. 자, 봐요. 조합 설립 인가 떨어져도 2년 내 사업계획 승인 신청하라고 했고, 사업계획 승인 떨어져도 짓는데 2, 3년 걸리겠지. 그죠? 그리고 다 지어서 그러면 사용 또 뭐라고? 검사. 자, 그러면 조합 설립이 인가 떨어진 기까지가 벌써 몇 년 걸리거든요. 그러면 자, 2년 내에 사업계획 승인 신청하라. 승인 떨어지고 몇 년 내에 착수하라. 5년, 연장 1년, 공사기간이 3년. 벌써 7, 8년. 그래서 국토교통부에서 전국의 지역주택조합 현황을 매년 초에 발표하거든요. 거의 70%, 80%가 중간에 없어지고 해산되고 도망가 버리고 뇌물 먹고 교도소 가고 20%에서 25%만 10년 안에 입주한다는 거예요. 그것도 빠른 거예요. 빠른 거예요. 여러분 봐도 보세요. 조합 설립 인가 과정에 벌써 한 3, 4, 4, 5년 걸린단 말이에요. 조합 설립 인가 떨어지고 몇 년 내. 조합원을 위한 집을 짓기 위한 사업계획 승인 신청하라. 승인 떨어지면 몇 년 내 공사 착수? 5년, 5년, 5년. 착수 들어갔다 해도 구다다닥 짓는데 2, 3년. 사용검사 이거 입주하는 거예요. 이렇게. 잘 이해를 하셔야 돼요. 따라서 지역 직장 두 놈은 내 집을 마련하려고 조합 만든다. 따라서 무주택자여야 하는데 얼마 이하 괜찮다. 85. 얘는 공동주택을 소유한 자여야 하지. 뭐 해야 되니까? 리모델링. 자, 그러면서 이 지역 직장이든 리모델이든 조합 설립 인가 받는데 시군구에 가서 자, 지역 직장 두 놈은 집을 지어야 된다니까 항상 땅을 확보하라고 했잖아요. 815. 80% 이상 사용권, 15% 소유권. 이 요건이 리모델에도 필요하나? 안 필요하지. 이건 아파트 존재하는데 뭐하러 지어? 그러면 중요한 게 리모델은 동만 할 때 구분소유자 동의 얼마? 3분의 1. 단지 전체 할 때 전체 3분의 2. 동별은 과반수. 자, 그러면 우리가 또 <laughs> 그냥 갈 수 없죠. 자, 도시개발조합. 도시개발조합 만들 때 동의, 면적이 얼마? 3분의 2와 총수의 2분의 1. 재개발 추진위원회가 재개발조합 만든다. 뒤에서부터 1, 2, 3, 4. 그렇지. 재건축 추진위원회가 재건축 조합 만든다. 동별은 과반수, 전체 토지 면적 70%, 재건축 70%. 자, 리모델링 왔어. 리모델링 주택조합 만들 때 한 동만 한다. 구분 소유자 얼마? 3분의 2. 전체 할 때 동별은 과반수, 전체의 3분의 2. 이렇게. 깔끔. 이게 다예요. 그 다음에 동의 받는 게 뭐가 주로 나오냐? 국토법. 어제 아침에 주민들이 입안을 기지, 산업유통, 시설입체 제한할 때 기반시설, 시설 나오면 5분의 4, 나머지 3분의 2, 국공유지 제외하고 얘들은 포함하고. 자, 그러면 드디어 동의 애지간한 건 다 정리됐단 말이에요. 딱 모아서 따로 해야지. 그러니까 리모델 조합 만들 때 한 동만 한다 3분의 2, 전체에도 3분의 2, 전체 할 때는 동별은 과반수, 동별 과반수는 재건축 리모델 똑같다니까? 콜?